분석. 자, 여러분들 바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우리 유튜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그리고 아프리카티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 경력 십육 년 차에 실전 스포츠 분석 방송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우리 유튜브 여러분들 어제 느바 영상이 안 올라갔죠? 그 안 올라간 거는 뭐냐면 방송을 안 했습니다. 안 했, 안 했는데 이 오전에 항상 방장은 이제 일어나 있죠. 일어나 있는데 야, 아침에 눈을 뜨, 눈을 뜨고 배, 당을 보고, 어, 당을 보고 놀랬다. 와, 나 이거, 이거는 덥석 물 수밖에 없었다. 그게 무슨 말이야? 따로 방송을 안 했는데 우리 그 항상 말하지만 우리 유튜브 보시는 분들이라든지 아프리카 보시는 분들은 저희 구독자 게시판 요게, 아, 구독자 게시판 이 컷 모양 있죠? 삼백팔십육 요거 월 삼천 원 결제하면 요 구독자 게시판이 보일 텐데 요 게시판을 통해 가지고 방송을 안 하더라도 뭐 신속하게 당이 좋으면 요렇게 글을 남겨놓거든요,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 오전에는 느바 중에서 뭐 배당이 저배당이었지만 토론토가 가장 좋아 보였고, 그 다음에 흥국 오늘 좀 있으면 하죠 해가지고 별 일곱 개 요렇게 이미 글을 적어놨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도 아프리카 그 뭐야, 에? 아, 우리 또 최고현님 어서 오시고, 에? 아프리카 업이라는 어플을 설치하세요. 설치. 설치. 그러면 알람이 갑니다. 아시겠죠? 아, 우리 최고현님도 어서 오시고. 그래서 어제 뭐 이벤트도 많이 하고 했는데 여러분들, 아, 진짜 앞으로 우리가 이러지 말자 진짜. 아니, 당연히 우리 방에 한 백 명이 시청자다 그러면, 음? 그 다 구십구 명은 다 매너 좋아. 그리고 어제 그 악질 두 명, 어제의 이벤트 악용했던 악질 두 명, 이 인간들은 뭐냐면 미어캣도 아니야. 이해돼요 여러분들? 우리 방에 맨날 와가지고 방송을 보는 미어캣도 아니고 그냥 쓰레기야. 아시겠죠? 그냥 사기꾼이야. 아, 진짜. 아, 우리 유튜브 여러분들은 모르실 텐데 간단하게 설명해드리자면, 한 명은 뭐, 어, 이벤트 당첨자도 아닌데, 아닌데 아이디를 바꿔서 치킨을 타갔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아, 이런 애들은 미어캣도 아니야 여러분들. 미어캣을, 미어캣은 그래도 내 방송을 좋아하는, 좋아하는 분들이 미어캣이라 좋게 표현을 해주는 건데, 이런 것들은 뭐야, 그냥 이벤트 악용했던 쓰레기. 어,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어제 한국 경기 스코어 맞추기를 했지. 했는데 경기 이제 끝날 때쯤 되니까 교묘하게 본인 댓글을 수정. 야, 씨. 근데 이 인간 더 웃긴 건 뭔지 알아, 여러분들? 사 대 영으로 한번 수정했다가 이미 내가 공지를 썼잖아. 어? 썼잖아. 이렇게 하지 말라고 이 쓰레기야. 그러니까 다시 또 오 대 영으로 다시 수정하더라. 아, 여러분들 이러지 말자 좀. 아, 형한테 저 치킨이 먹고 싶으면 보내달라고 해라. 형이 한 열 마리 보내줄게. 아, 나 진짜 씨. 아무튼 음, 이런 에피소드가 있었는데, 어, 이게 어떻게 보면 어떻게 보면 이게 뭐냐면 일 주년이라고 했을 때 항상 우리가 이런 거 있잖아. 액땜. 어, 액땜을 했다 치자.
세지선님 별풍선 삼백 개 감사합니다.
액땜. 아, 우리 또 세지선님 오셔가지고 이렇게 또 삼백 개를, 야, 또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우리 세지선님. 오늘 화이팅을 합시다. 자, 그래서 요렇게, 음, 이런 악질이 있었는데, 어, 그지캣. 어, 맞네, 맞네. 우리 최고얌님이 좀 센스있게 잘 말했네. 그지캣. 아, 이제 미어캣이라 말할 수도 없고. 그러면 오늘 중요한 게 여러분들, 오늘 이미 방장은, 어? <laughs> 방장은 이미 오전에 토론토하고 플러스 흥국하고 별 일곱 개로 출발을 해놨다. 출발. 출발 해놨어. 그래서 일단 토론토는 이겼지. 토론토는 이겼고, 그러면 오 경기인데 여러분들 봐봐. 아직도 지금 흥국, 자, 기업하고 흥국. 자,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여러분들. 오늘 빨리빨리 이야기를 하고 마무리할게요. 지금 아직도, 어, 배당이 뭐 조금 떨어져도 상관이 없어. 근데 뭐냐면 해외가, 해외 같은 경우는 일 점 삼 대야. 근데 지금 국내 같은 경우에는 일 점 사오 대죠, 일반승이. 음? 일 점 사오. 그 다음에 마엔도 지금 어떻게 보면 일 점 구인데 역배당이죠. 그러면 우리가 한번 돌아보자고. 기업 같은 경우에는 뭡니까? 지난 경기에서 드디어 이제 김우재 감독이 내 방송을 모니터링 했는지 변화를 시도했지.
공부야 밥먹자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아하, 우리 봉구야 밥 먹자님 이벤트 참여해가지고, 야, 이렇게 또 팬클럽도 가입도 해주시고, 아, 이렇게 마음이 따뜻하신 분들이 많아. 아이고, 감사합니다. 에이? 음, 이벤트 참여하셔 내가 치킨을 보내드렸다. 그지? 우리 봉구야 밥 먹자님. 아무튼 아, 자주 놀자주 놀러 오시고. 자, 김우재 감독이 드디어 장, 지난 경기에서 변화를 시도했다. 뭐, 이 백목화 리베로 버리고 박상미를 투입했다. 그지? 그러니까 확실히 달라졌다. 그지? 여러분들 지난 경기 우리가 기업하고 현경 경기를 다 봤잖아. 근데 문제는 여기서 이제 끝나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내가 볼 때 기업이 이기려면 누구를 빼야 된다. 이 표승주를 아예 그냥 빼고 누굴 투입한다. 백목화를 그냥 어? 레프트로 쓰는 게 좋아. 왜? 김희진하고 뭐 어나이한테 공격 맡기고 그냥 백목화를 리시브로 쓰고, 어? 그 다음에 뭐 박상미를 해가지고 또 리베로로 쓰고, 요게 어떻게 보면 기업이 살아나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야. 근데 이, 아, 우리 또 비대 동생이 또 와가지고 또 이렇게, 야, 어제 또 이벤트도 탔는데 또 삼백육십오 개를 또 보내주시고, 아, 딱 이렇게 마음이 따뜻하신 분들이 너무 많네.
콩, 삐대님 별풍선 삼백육십오 개 감사합니다.
음.
형님 늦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비대 동생님. 자, 그래서 요렇게 하는 게 맞는데, 어? 요렇게 하는 게 맞는데 요렇게는 안 할 거야. 음, 아따, 우리 감사합니다. 우리 비대 동생님. 아니, 그러니까 요렇게를 안 할 거란 말이야. 그러면 또 뭐야? 또다시 표승주, 김희진, 어나이, 그 다음에 이나연, 김수지, 그 다음에 등등 요렇게 쓰겠죠. 그러면 기업 같은 경우는 문제가 뭐가 많냐면, 지금 김희진은 좋아. 근데 뭐야? 지금 살이 찐 어나이 문제 하나, 그 다음에 또 뭐 이나연 세터의 토스 왔다 갔다, 그 다음에 세 번째, 그 다음에 이 표승주 리시브 안 되는 점, 그 다음에 네 번째 센터라인 약점. 요렇게 지금 줄줄이 있다. 그 다음에 감독의, 감독의 지도력 부족 너무나 많지. 그죠? 그에 비해 흥국은 뭐야? 흥국은 흥국도 지금 문제점이 한 두 가지 있죠. 한 세 가지 있다. 세 가지. 뭐 첫 번째, 루시 루시 기여호가 의외로 어? 첫날 말고는 지금 공격에서 활약이 미비하다. 미비. 그 다음에 두 번째, 흥국의 최대 약점. 아, 우리 델피 동생 어서 오고. 에? 흥국의 최대 약점 김미연. 음. 김미연이가 해줘야 해.
델피 달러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아, 우리 또 델피 동생 와가지고 또 이렇게 또 백 개를. 아이고, 델피 동생 고마워요. 에이? 자, 그래서 또 세 번째, 조성아의 흔들림. 요 정도 되겠지. 자, 그러면 여러분들 흥국이 지난 경기라든지 그 지난 경기에 내가 봤을 때 고전했던 이유가 뭐냐면, 흥국이 인삼전 같은 경우에는 뭐였습니까? 인삼이 진짜 미친 수비가 많이 나왔지. 미친 수비. 경기, 경기 자체가 그냥 막 미친 수비가 많이 나왔단 말이야. 근데 기업 같은 경우에는 그 정도 수비력이 안 나온단 말이야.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지에스한테 졌을 때는 또 뭐야? 높이에 있어가지고 밀렸다. 높이에. 어? 블락 높이에. 근데 기업 같은 경우에는 어나이가 여러분들 키가 작아요. 키가 작아. 그러니까 센터 라인들이 항상 블락을 뜰 수가 없죠. 돌아가면서 블락을 떠야 되는데 기업은 높이가 높은 팀이 또 아니란 말이야. 그러면 오늘 같은 경우에는 김미연이, 당연히 이재영이라든지 김미연이라든지 이런 자원들이 충분히 공략이 가능한데다가 결국은 수비라든지 모든 지표에서 흥국이 유리하다. 유리해. 음, 다 유리하다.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들 <clears throat> 흥국의 일반승과 그 다음 뭐 흥국의 마엔승 전부 다 배당 조정이 될 걸로 예상된다. 그래서 이미 방장은 이미 구독자 조합으로 오늘 별 일곱 개를 출발했지만 다시 간다. 뭐 흥국, 그 다음에 흥국의 마엔승까지. 아시겠죠? 오늘 여자 배구에 어, 오늘 좀 갈 수 있는 방법. 그러면 요 짝지가 제일 중요한데, 음? 사, 갑자기 삼성이 왜 나와? 우리 삼, 삼백 원이 삼, 삼성이 뭐지? 삼성? 삼성이 오늘 삼성이 경기도 없는데? 오타 아니야, 오타? 아, 삼성화재. 어, 있지. 사만은 있는데 얘가 닭장에 들어가 있잖아. 어, 산탄이라고 있어. 있는데 얘는 왜 닭, 일단 이건, 이건 나중에 생각하자. 어. 자, 그러면 이 짝지는 뭐야? 당연히 방장이 뭐랬습니까? 이번에 프리미어 십이 사무라이 재팬 부러질 때까지 계속 간다 했지. 자, 근데 이 사무라이 재팬이 조금 문제가 있긴 있어. 여러분들 문제가 있긴 있어. 왜 그러냐면 이제 그 처음 첫날 이야기했을 때 프리뷰 했을 때 완전 풀 멤버는 아니죠. 약 일 점 삼 군. 그리고 이 빠따가 문제긴 한데, 빠따가 문제긴 한데 어제도 뭐냐면 일본이 야, 최약체 푸에르토리코 만나가지고 안타가 여러분들 여섯 개밖에 안 나왔어. 여섯 개. 그리고 뭐야, 이사 후에 실책 놓고 그 다음 뭐 스즈키 초대형 홈런, 어? 초대형 홈런 안 나왔으면 큰일 날 뻔했단 말이야. 근데 그래도 오늘 이 사무라이 재팬 선발이 누가 나오냐면 여러분들 요코하마 에이스 이마나가가 등판한다. 와, 여러분들, 응? 잠깐만, 알약 이것들 왜 계속 튀어나오냐, 이 알약들. 잠깐만 있어봐라. 알약 이거 광고가, 이 무료 광고가 계속 뜨냐 이거. 아, 네. 확인 후 닫기. 오케이. 자, 그래서 오늘은 어 여러분들 이게 프리미어가 봐봐, 설명해 줄게. 대만하고 일본하고 이 구장이 오늘 대만 구장이야. 대만 구장. 그리고 둘 다 지금 이 라운드 진출 확정이죠. 확정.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게 규정이 웃긴 게, 웃긴 게 오늘 경기 결과가 이 라운드에도 영향, 영향이 미친다는 거야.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오늘 만약에, 아, 우리 정대만님 어서 오시고, 쉽게 말해서 오늘 만약에 일본이 진다. 그러면 이 라운드에 일 패를 안고 시작하는 거야. 그러면 반드시 이겨야 되는 상황이 맞겠죠, 여러분들. 이해됩니까? 이해돼? 이해됐지? 그래서 여러분들 대만의 전력 자체를 여러분들 뭐 방장이 뭐 아무리 야구 좋아한다 하지만 전체적으로 다 모든 걸 알 수가 없어. 쉽게 말해서 우리가 알, 알만한 친구는 누구야? 왕보릉하고 왕보릉하고 그다음 빠 그 뭐야 벤치 어제 어제 선발이 이제 오릭스 이 군급 애 하고 그다음에 천웨인도 있어 여러분들. 대만의 천웨인 자, 자투 있지. 요 정도 있는데 결국은 지금 일본의 투수력이 너무나 좋다는 거야 여러분들. 음. 투수력이 좋다는 거야. 그래서 오늘 짝지는 여러분들 요렇게 가는 게 맞다. 내가 볼 때는 여러분들이 이미 이제 구독자분들이 이렇게 갔더라도 오늘 이제 배팅 라인 어떻게 잡냐면 주, 주, 흥국하고 일본, 부, 흥국, 마엔승, 일본. 이렇게 해서 흥국이 별 육 점 오 개, 요것도 마엔도 별 사 점 오 개. 오늘 그렇다면 지금 흥국이 많이 걸려있지. 흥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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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랑나비 데스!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은 <laughs> 흥국이 중요하다. 내가 볼 때 일본 경기는 편안하게 흘러갈 가능성이 아주 커 여러분들. 음. 이마나가는 뭐 일 실점 할까 말까? 어. 일 실점 할라나? 음. 여러분들 대만 빠따가 좋다지만 대만은 자체 리그가 그 뭐야 타격 실력이 많이 떨어지잖아. 그죠? 아, 당연히 이기려고 하지 홈에서. 당연히. 근데 전력차가 많이 나요. 음. 전력 차이가 많이 나. 아, 그럼 요렇게 해서 끝나면 되는데 여러분들이 궁금하잖아. 그러면 잠깐만 질문 타임. 나는 오늘 이렇게 배팅 라인을 잡아서 갈 겁니다. 아시겠죠? 이해됐죠? 자, 이렇게 됐고 넘어가고. 자, 그러면 나머지 경기들이 어? 내가 원래 봐봐 여러분들 방송을 세 시경에 원래 원래 하려고 했지. 왜? 한국 경기든 아니면 모비스 경기든 아니면 남자 배구 경기든 요거를 좀 잡으려고 했거든. 근데 오늘은 도저히 여구나 모르겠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남자 배구 지금 어? 오늘 뭐야 사마하고 그 다음에 김밥하고 하는데 요게 지금 지난 경기 보게 되면 사마가 여러분들 무슨 일이 있었다. 이 정성규 인간이 너무 세레모니를 까불까불거리다 보니까 결국은 막판이 뒤집어졌지. 어? 너무 어렵다니까 이거. 너무 어렵다 진짜 이거를. 그리고 김밥 같은 경우에도 지난 경기에 불암이 갑자기 또 빠졌지. 불암이. 불암이 컨디션이 또 안 좋아가지고 약간 지금 손가락을 조금 불편한 부분이 보이더라고. 불편한 부, 부분이 보이더라고. 그래서 이 경기는 여러분들 어디로 튈지가 전혀 예상이 안 된다. 이거 남자 배구. 그래서 이건 패스가 맞고, 그 다음에 아 우리 설경치수님 기업 보험을 안 쳐도 될까요? 저는 이제 베팅을 하면서 보험을 치는 스타일이 아닙니다. 이해되시죠? 음, 보험 베팅을 하는 스타일이 아니야. 차라리 그 보험 칠 돈으로 그 뭐야 다 내일 내일 베팅을 하면 되지. 베팅을 하면 되지. 어. 아 물론 당첨금이 어마어마하게 남아있어. 뭐, 어? 그러면 보험을 칠만하지. 뭐 막폴인데 여러분들. 뭐 축구라 치자. 어? 음. 그래 일본 승. 자, 그리고 뭐야, 한국 경기는 여러분들 이게 뭐라고 이야기해야 되냐면, 당연히 지금 이번, 이번 프리미어 한국 전력 세다. 왜? 투수진도 투수진 막강 불펜진, 그 다음에 타격도 나쁘지 않고, 그 다음에 제일 무서운 게 동기부여가 있어. 여러분들 다들 뉴스 기사 봤어? 이번에 프리미어 십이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면 에프에이 이거 자격 일수 백사십 일인가 백이십 일인가 요거 까준대. 그러니까 애들이 엄청 열심히 하는 거야 여러분들. 백사십 일인가 백이십 일인가 모르겠는데 이거 백사십 일 백이십 일이면 거의 반년치야. 어? 여러분들 에프에이 일수 까준다는 거야. 그러니까 어린 애들은 어린 애들은 기를 물고 하는 거야. 쉽게 말해서 시즌 중에 부상을 당하잖아. 당하면 이거 크지 여러분들. 아, 아, 여러분들 몰랐어? 그래서 동기부여가 있어. 에프에이 자격 일수를 백이십 일하고 백이십 일 까준대. 백사십 일인가 백이십 일인지 모르겠는데, 그러면 만약에 뭐 박민우라든지 뭐 이정후라든지 이런 어린애들 많잖아. 지금 투수들 타자들. 그러면 이런 애들이 에프에이 될 때 만약에 시즌 중에 부상을 당하더라도 절반을 날리더라도 요번 대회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면 그날 그 시즌 끝나면 에프에이가 되는 거야. 그만큼 동기부여가 큰 거야. 근데 문제는 이 캐나다도 여러분들, 캐나다. 캐나다가 뭐야? 쉽게 말해서 캐나다, 토론토. 야구의 일단은 막장의 나라는 아니지. 막장의 나라는 아니지. 그리고 이 방장이 뭐냐면 옛날부터 좀 크게 한번 대이면 그 경기를 좀 잘 안 가는 경향이 있어. 여러분들은 더 다들 아시겠지만 그 더블유비씨 대, 대참사, 더블유비씨 대참사, 대참사. 그때 방장은 진짜 쇼크 받았었지. 그때 그거 한번 해가지고 한 일주일 동안 좀 뭐랄까 멘붕이 와가지고, 어, 그만큼 그래서 한국은 웬만하면 이제 배당 좋을 때, 이 라운드 가면 그때 조금 건드릴까 생각 중이고, 웬만하면 건드리지 않을 예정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한국은 패스고, 그 다음에 조금 뭐랄까 마지막까지 좀 고민했던 경기가 이 경기야. 모비스 경기. 어, 모비스 경기. 근데 물론 방장은 이 경기는 어, 지금 모비스가 여러분들 이제는, 이제는 뭐냐면 모비스가 핑계 댈 수 있는 무덤이 없어요. 왜 그러냐면 지금 처음에 구상했던 전력이 다 복귀가 다 되었죠. 라거나, 함지훈, 이대성, 그 다음에 뭐야 양동근, 김상규, 오용준, 배수영, 뭐 윌리엄스, 서명진. 그러니까 지금은 부상자가 없다 여러분들. 모비스가 부상자가 없어. 그러니까 이제 더 이상 핑계 댈 거리도 없는 상황이야. 없는 상황. 어, 없는 상황인데 이게 전자랜드가 워낙 국내 자원들이 뭐 가드, 가드, 가드 라인도 좋고 포워드 라인도 좋고 그 다음에 용병도 이미 잘하고, 누가 그러니까 전자랜드는 용병이 흔들리면 국내가 잘하고, 그 다음에 뭐 이 앞선에서 흔들리면 포워드진들이 잘해주고, 포워드진들이 흔들리면 또다시 용병이야. 그러니까 물레방아처럼 탄탄한 전력인데 여러분들 요게 이런 게 있어. 뭐가 있냐면 뭐가 있냐면 이 모비스가 여러분들 어? 모비스가 오늘 이 경기에 방장은 쉽게 무너질 수 있는 그런 상황보다는 오히려 모비스가 충분히 비비기 정도까지 해줄 수 있는 그런 경기이지 않나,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근데 방장은 이거 베팅은 안 한다. 왜? 전자랜드가 너무 무섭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진짜 뭐 소액으로 여러분들이 그냥 다폴 그냥 어? 별 세 개보다 더 이하로 가실 분들은 그냥 가고, 오늘은 어디에 집중하는 게 맞다. 아, 우리 열혈팬, 우리 또 둘이 동생 어서 오시고, 오늘은 방송을 빨리 켰다. 어떤 이유 뭐? 어, 여기에 집중. 이해돼? 오늘은 어, 여러분들 흥국하고 그 다음에 사무라이 재팬, 그 다음에 흥국 마인승에 여러분들 또다시 사무라이 재팬, 요렇게 마무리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당연히 방장이 오늘 뭐 하겠습니까? 일곱 시에 흥국 경기를 뜨겁게 응원해야겠죠. 그지? 다들 여러분들 일곱 시에 오늘 약속 취소하고 흥국 응원하러 오세요. 오케이, 말이? 저는 오늘 이렇게만 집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우리 유튜브 여러분들 다들 건승하시고, 아, 우리 유튜브 여러분들 나중에 일곱 시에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Thank you! 음, 됐지? 여러분들. 아, 경민이 형 출근 안 했으면 좋겠는데, 어, 경민이 형은 항상 위기 때 출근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그냥 오늘 끝내야지. 음. 오케이? 오늘 같은 날은 여러분들 뭐 주력 부주력 막 여러 가지 건드릴 게 아니고 좋은 재료 있을 때 요걸 가져가는 게 맞다고 보고 있다. 어. 방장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별다른 이제 질문사항 없죠?
없죠? 여러분들 이게 좀 있으면 배당 떨어져. 어. 그러니까 뭐 배당이 초고액 베터가 아닌 이상은 뭐 조금 떨어져도 큰 상관은 없다마는 그래도 조금 더 먹는 게 좋지. 그죠? 백 퍼센트 떨어져. 이미 또 지금 어, 쌍박이 어서 오고. 아, 점심 밥 좀 먹으려고 <laughs> 먹으라고. 어, 나도 이제 방송 끝나고 이제 밥 좀 먹으려고. 여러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 그 나중에 흥국 경기로 올게요. 그리고 나중에 느바 어, 아, 우리 또 미국 대표님 어서 오시고. 느바 그 열 시에 오고. 음. 오늘은 좀 빨리 켰어. 다른 게 뭐 부주력을 갈 게 아니고 오늘은 흥국하고 떨어졌다고? 그래, 떨어질 수밖에 없지. 떨어졌어? 안 떨어지는 게 이상하지. 아, 개념 없는. <laughs> 아직 안 떨어졌네. 아직 안 떨어졌어. 음. 아, 쌍박이 늦게 왔어. 자, 자, 자. 오늘 주력 흥국하고 사무라이 재팬. 그 다음에 흥국 마엔하고 사무라이 재팬. 어, 요렇게, 요렇게. 오케이? 자, 여러분들. 저는 요렇게 마무리를 하고, 어, 치킨, 아니, 그러니까 치킨 탈취도 있었고, 탈취. 그 다음에 뭐야? 어, 댓글 조작까지. 조작까지. 어, 두 가지 일이, 두 가지 에피소드가 있었지. 어. 자, 여러분들. 요렇게 마무리를 하고 방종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laughs> 나중에 여러분들 일곱 시에 만나요. 제발. 저는 이만 물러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느바는 네 경기 내일 다 갈 거야. 네 경기 다 갈 거라서, 음, 네 경기, 네, 네 경기 다 갈 겁니다. 음. 느바는 또 자세하게 또 떠들 수 있도록 할게요. 분석을 이틀 안 했으니까. 아, 우리 장훈이 어서 오고. 장훈아, 그 뭐야, 카톡을 보내줬는데 왜 카톡 안 보내냐 임마. 장훈아, 맨날 와가지고 엄만 하였습니다 하지 말고 형이 너희 카톡, 카톡 알려줬잖아. 응. 카톡 보내라 장훈아. 그래, 알려줬잖아. 응. 장훈이 같은 경우는 진짜 치킨을 줘야지 여러분들. <laughs> 자, 나중에 일곱 시에 올게요. 다들 좀 이따 봐요. 뿅!